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세계 1위인데 반토막난 반도체 이 기업 6월 주도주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이번에 엔비디아에 대한 실적 발표 이후에 AI에 대한 랠리가 지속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시장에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장에서 반도체에 대한 이슈들이 본격적으로 나올 텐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1순위로 보셔야 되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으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반도체, 제약바이오, 온디바이스 AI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과 그 내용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리포트로 만들어 왔습니다. 저희 채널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남은 상반기 주식 투자를 하실 때 반드시 아셔야 되는 내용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정리한 리포트이기 때문에 꼭 체크하시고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리포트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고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해당 리포트 어떻게 확인하는지 두 가지 모두 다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오늘 당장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이슈 중에 하나가 있죠. 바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입니다. 사실 실적 발표만 나왔으면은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수도 있지, 엔비디아에 대한 주가가 더 올라갈 이유가 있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지만 액면 분할에 대한 이슈까지 나오면서 시간외에서 주가가 사상 처음으로 1000달러를 돌파하게 됩니다. 그래서 1000비디아를 달성하게 되죠. 엔비디아가 1분기 예상치를 웃도는 분기 실적과 10대 1의 주식 분할 발표를 통해서 시간외 거래에서 주당 1000달러를 돌파하게 됩니다. 올해 1분기에 엔비디아의 매출이 약 35조 5,400억 원을 기록했는데 이게 원래 시장의 예상치가 245억 달러였습니다. 즉 시장의 예상치를 10% 가까이 뛰어넘는 엄청난 매출이 발생을 했고요. 왜 이렇게 매출이 많이 났나라고 봤더니 실제로 기존에 먼저 실적 발표를 했던 기업들의 가장 큰 비용이 뭐가 나갔었나요? AI에 대한 투자 비용들이 많이 나갔었죠. 그 투자 비용들이 다 이 매출로 연결이 된 겁니다. 그래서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오픈 AI 등 반도체를 구매하려는 움직임들로 인해서 호실적이 나왔고요. 이 호실적은 하반기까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난 3월에 공개했던 차세대 AI 칩인 블랙웰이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출시가 됩니다. 지금 반도체도 상당히 비싸게 팔리고 있죠. 매출이 35조인데 영업이익이 23조 가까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영업이익이 60%, 70%까지 나옵니다. 그렇게 비싸게 팔았던 이 GPU가 차세대 칩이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실적 자체도 더 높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로 인해서 사실상 전 세계에 다시 한 번 더 반도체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현재 대만 시장에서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번에 대만 정부가 수백억 원을 들여서 달하는 보조금을 약속하고 미국의 AMD를 대만에 약 2,100억 원을 들여서 너네 연구개발센터를 설립해라 라고 설득을 했는데 그 설득이 먹혔습니다. 물론 수백억에 대한 보조금을 주긴 하겠지만 대만 경제부에서 AMD한테 요구한 것들이 있습니다. 최소한 인력을 해외에서 20%는 데려와라. 즉 대만 안으로 해외 반도체 인재들 데리고 와라는 거겠죠. 그리고 AI 서버는 대만 내에서만 제조해라. 그리고 이 반도체를 설계하고 협업하는 거에 대해서 대만 기업과 협업을 해라 등등을 해서 몇 가지에 대한 조건을 겁니다. 즉 사실상 대만 자체에다가 반도체에 대한 기업들을 끌어들이는 게 아니라 AI의 허브로 만들기 위한 투자가 지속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엔비디아도 현재 대만에다 공장을 지었는데 엔비디아에 이어 AMD도 대만에다가 R&D 센터를 짓고 있는 만큼 AI 산업의 핵심 국가로 자리 잡기 위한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2000년대, 2020년, 2021년도 그 당시만 해도 한국과 대만의 이 증시 규모가 비슷했습니다. 엎치락 뒤치락 하던 순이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후퇴하는 동안 대만 같은 경우 어때요? 반도체를 필두로 증시의 강세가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국 증시보다 벌써 전체 증시의 시가총액이 412조 원가량 앞서고 있습니다. 그만큼 대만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엄청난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실제로 엔비디아에서 이런 실적들이 나오다 보니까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있는 대다수의 반도체 기업들이 강한 수혜를 받고 있고요. 아시아 증시에서 반도체 업계의 주가가 현재 3년여 만에 최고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태 반도체 지수에는 TSMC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도쿄 일렉트론 등을 포함한 총 7개 종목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2021년도 2월 17일 이후로 현재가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2021년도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2020년도에서 반도체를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적인 투자에 대한 랠리가 시작됐던 시점에 고점이었는데 그 고점 수준에 육박할 정도로 현재 반도체에 대한 랠리가 강하게 나오고 있고요. 블룸버그는 엔비디아의 GPU 수요가 회사의 예측대로 2025년도까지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은 상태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 거기에 따른 SK하이닉스에 대한 매출 성장을 주목해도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SK하이닉스가 이번에 엔비디아의 어닝 서프라이즈로 인해서 사상 처음으로 주가가 20만 원을 돌파할 정도였습니다. 국내 시장을 봤을 때 아니 국내 증시는 이렇게 약한데 SK하이닉스 같이 사실상 엔비디아와 직접적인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비교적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 증시를 보면은 사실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한숨이 나올 정도죠. 주요국들의 증시를 보면은 올해 주요국들의 증시 상승률입니다. 1월 2일부터 5월 17일까지 최근까지의 증시 상승률을 봤을 때 일본 같은 경우에는 16%, 미국도 11%, 독일도 11%, 영국이나 심지어 중국도 6%인데 우리나라만 2%대의 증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등 세계 주요국들의 증시가 사상 최고가를 갈아치우면서 활황을 맞은 반면에 한국 주식시장은 계속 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다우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4만 선을 넘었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말할 것도 없죠. 최고치를 계속적으로 경신해 왔습니다. 연초 이후에 증시 상승률이 주요 10개국 지수 가운데 최하위로 전락할 정도로 국내 증시 자체가 워낙 약합니다. 우리나라는 왜 그렇게 약해요? 미국과 다르게 미국은 애플도 있죠. 아마존, 구글, 테슬라, 메타, 엔비디아, AMD 수많은 기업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증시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들이 몇 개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적고 특히나 특정 산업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 자동차 산업, 반도체 산업, 최근에는 2차 전지에 대한 상승이 작년에 워낙 높게 나오다 보니까 그러한 산업에 대한 의존도 자체가 너무 높아서 사실 우리가 불리한 시장은 맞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특히나 전기차 관련된 종목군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전기차가 지금 다운사이클에 들어가면서 직격탄을 받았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전기차 산업이 우리나라 국내 증시의 메인 산업 중에 하나긴 하지만 사실 1등 산업은 아니거든요. 반도체와 자동차 산업이 메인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나라의 기업들 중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조금 더 살아나야지 국내 증시에 대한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반도체에 대한 지원이 워낙 작았기 때문에 약세를 보였던 게 아니냐라는 평가들도 있는데, 이번에 반도체 산업 지원에 약 26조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23일에 금융, 인프라, 연구개발은 물론이고 중소중견기업까지 아우르는 20조 원 규모의 반도체 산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기업들이 지금 공장도 신축하고 라인도 증설하고 막 설비 같은 것들, 장비 같은 것들을 사들일 때 너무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다 보니까 유동성 문제가 발생하는 만큼 이러한 문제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경기 남부에 현재 조성 중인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에 대해서도 조성에 대한 속도를 높이겠다라고 약속을 하는데, 사실 이 속도를 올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흐지부지되고 타이밍이 늦어지게 되면은 경쟁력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반도체가 민생이고 반도체 산업을 지원하는 일은 모두가 국민을 위한 것이다 라고 강조하면서 지원을 강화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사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처럼 반도체 대형 기업들에 연계되어 있는 그런 가지치고 있는 기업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사실 반도체 산업이 국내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상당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반도체 지원을 통해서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반도체에 대한 수혜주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에 대한 열풍이 불고 있고, 우리나라는 다른 국가 대비해서 증시에 대한 상승률이 적었으며 정부에서 반도체 산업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이 들어가니까 수혜주를 볼 필요가 있는데, 가장 반도체 산업의 최상단에 있는 대표적인 두 기업이 있죠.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올해 1분기 기준에서 HBM에 대한 시장 점유율이 37%밖에 안 됩니다. SK하이닉스가 59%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여줬고요. 삼성전자의 DS 부문의 한 직원은 HBM 시장에서 SK하이닉스가 메인 공급사가 됐다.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가 감당하지 못하는 초과 주문만 겨우 받는 위치로 전락하고 있다라고 시장의 소문이 퍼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AI 반도체 시장에서 90% 이상을 장악한 엔비디아에게 4세대 HBM, 그러니까 HBM3 이후에 그 다음 HBM을 공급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AI 시대의 아킬레스건이 HBM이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번에 어떠한 결정을 내리냐?
반도체 부분의 수장을 전격 교체하면서 분위기 반전을 시도합니다. 원래 경계현 부회장이 여기에서 책임자로 있었는데 새로운 책임자를 뽑으면서 우리 지금부터 HBM에 대해서 그리고 반도체 산업에 대한 경쟁력 확실하게 확보해라 라는 것을 보여주는 문책성 인사를 이번에 강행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반도체에 대한 중요성들 그리고 HBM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데 실제로 3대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이 올해 선단 공정에 투입하는 웨이퍼의 35%를 HBM 생산에 쓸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HBM의 경우에는 수율이 현재 50%에서 60%가 일반적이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반 D램 대비해서 필요로 하는 웨이퍼의 면적도 60%나 더 넓다 보니까 웨이퍼를 투입하는 양은 증가하고 거기에서 양질, 수율이 괜찮은 반도체가 나오는 숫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산량은 늘어나야 되는데 수율도 안 나오고 면적도 넓다 보니까 투입량의 35%를 HBM이 차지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비중은 10%에서 20%밖에 아직은 못 나오고 있다라고 평가가 나오는 겁니다. 나머지 부분에는 LPDDR5X와 DDR5와 같은 제품들 할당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것들은 앞으로의 시장에서 핵심인 온디바이스 AI와 연계되어 있는 제품들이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HBM에 대한 생산량을 늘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올해 중반부터 다시 한 번 더 HBM에 대한 납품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 당연히 수율이겠죠. 이번에 SK하이닉스가 수율이 80%에 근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방금 전에 말했지만 업계에서는 50%에서 60% 정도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 권재순 SK하이닉스의 수율 담당 임원은 HBM3E의 생산에 필요한 시간을 50% 단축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목표 수율인 80%에 거의 도달했다라고 강조합니다. 이게 생산에 필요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원래는 10개를 만들었을 때 4개가 정상적인 제품이어서 이거를 우리가 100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1시간에 4개를 만든다고 했을 때 25시간이 걸리죠. 그런데 지금은 10개 중에서 8개가 수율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만들어지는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겁니다. 즉 현재 수율 자체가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왔다는 겁니다. 업계에서 그동안 60%에서 70% 내외를 수율로 추정해 왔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60% 아니냐, 70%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왔지만 공식적으로 수율을 밝힌 만큼 SK하이닉스에 대한 실적 성장, 2분기에 대한 1분기에 대한 실적 성장에 대한 내용들이 기대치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견조한 수요를 토대로 최선단 HBM 사업의 경쟁력 유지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으로 현재 시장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HBM 필요량이 증가로 하고 생산량도 증가와 수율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만큼 국내에서 반도체로 수혜볼 수 있는 기업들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마이크로투 나노입니다. 마이크로투 나노가 상장된 이후로 3만원을 돌파했었는데 지금 16,000원대, 15,000원에 육박하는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거의 마이너스 50%나 빠졌던 종목인데 해당 종목은 반도체 동작을 검사하기 위하여 반도체 칩과 테스트 장비를 연결하는 장치인 probe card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얘네가 HBM3용 probe card를 현재 SK하이닉스에 공급하고 있고요. HBM에 대한 생산량은 늘어나고 있고 수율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국내에서 HBM에 대한 이슈들이 나올 때 주목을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HBM과 관련된 종목군들을 투자하고 싶은데 고점에 있는 종목군들을 투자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꼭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과 그 기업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이슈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께 자료집을 제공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부터 해당 자료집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갤럭시 핸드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플리케이션까지 여러분들께서 구글 플레이를 작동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아주셨다고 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해 주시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 설치는 당연히 100% 무료고요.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하셨으면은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있을 겁니다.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 회원가입, 이용약관 동의 버튼 누르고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의 이메일 아이디가 될 거고요. 해당 이메일에 대한 비밀번호가 아니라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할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 그리고 이름까지 적고 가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무료 회원가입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나 개인정보가 필요 없이 회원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정보가 유출될 걱정 전혀 하지 마시고 해당 어플리케이션 이용하시면 되시겠고요.
자, 어플리케이션 로그인까지 완료를 하셨으면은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컨텐츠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2024년도 상반기 주도업종 총정리집이라고 있죠. 해당 정리집을 클릭하시면은 방금 보셨던 자료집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를 해 놓았습니다. 해당 자료집 100% 무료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컨텐츠인 만큼 해당 컨텐츠 꼭 확인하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내용 말고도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컨텐츠들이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일단 핵심 자료집이 아닌 단기간에 시장에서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을 직접 선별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장에서 단기간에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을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컨텐츠인 만큼 해당 컨텐츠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 옆에 있는 장전 급등 뉴스는 뭐냐? 매일 시장에 나오는 뉴스들 중에서 오늘 당장 주목해야 되는 뉴스와 그 뉴스에 따른 관련주를 직접 정리해서 8시 30분 이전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오늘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주목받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장전 급등 뉴스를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아래에 있는 급등주 분석은 뭐냐? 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그에 따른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급등주 분석 컨텐츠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평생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컨텐츠인 만큼 해당 컨텐츠들 꼭 확인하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